따로 두 군데를 가실 것 없이 단 한 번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불편감을 해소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용석입니다. 불과 1년 전 개원 초창기만 하더라도 내과에서 통증 치료를 이라는 것에 굉장히 의구심을 많이 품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1년이란 짧은 시간 사이에 지역사회 많은 주민들분과 그리고 많이 멀리서 오시는 분들 덕분에 인체의 모든 통증을 치료하는 내과가 되었습니다. 내과에서 통증 치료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예를 들면 정형외과는 뼈 위주로 볼 것이고 마취통증의학과는 어떤 신경을 차단하는 신경 차단술 혹은 마취하는 것에 대해 좀 더 전문적인 분야 지식을 가지고 계실 거고, 재활의학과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더 재활을 잘 할 수 있는지를 많이 공부를 하셨을 것입니다. 저는 내과 의사로서 소화기 내과와 류마티스 내과 질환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였고, 특히 의대생 1학년 때 가장 기초적으로 배우는 해부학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내과에서는 특히 류마티스 내과라고 하는 관절을 위주로 보는 내과가 있습니다. 그것은 관절은 바로 통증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류마티스 내과 공부를 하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의 통증에 대해 이해를 할 수 있었고, 궁극적으로는 환자분들의 인체의 다양한 증상, 소화불량, 두통, 생리통, 피로, 그리고 단순 감기, 장염 뿐만 아니라 허리 통증, 어깨 통증, 그리고 무릎 통증, 발목 통증에 대한 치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성질환 가지고 계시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갑상선 기능 저하 이런 것들이 다 있으실 텐데, 그런 것들 진료 따로, 그리고 분명히 아프신 부분이 있으실 텐데 그런 진료 따로 두 군데를 가실 것 없이 단 한 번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불편감을 해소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